안녕하세요. 천안 조상현 탁구클럽 관장 조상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공 보는 방법, 그리고 힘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범 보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리시브 할 때 이렇게 하고 오른발만 움직이려고 그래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흔든 다음에 오른발 움직이고 힘 빼고, 그리고 항상 내 공 보고 움직이려고 그래요. 내 공 보고 이렇게. 그러면서 힘이 이렇게 딱 풀려버려요. 자, 랠리가 되는 중에는 힘이 풀리면은 좋지 않습니다. 그때 공이 좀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랠리 중에는, 자, 하나, 힘을 잡아놓고, 힘을 잡아놓고, 그리고 왼발이 오른발을 미니까 팔이 펴진다. 끌어들일 때는 왼발 누르시면은 다 끌려와요, 한 번에. 그리고 힘은 절대 빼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선수들이 이제 두 번 뛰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하나, 이렇게. 이때 커트 되시고 힘 풀지 말고 힘을 계속 잡으면서 이렇게 백드라이브를 해주시면, 자, 다시 커트 놓고, 자, 상대 칠 때 항상 띄워주시면 좋아. 이렇게. 근데 쳐놓고 쳐다봐. 그러면 내 공 보고 또 치게 되죠. 자, 뛴다. 하나, 힘 풀지 마시고 힘만 잡아줘도 공은 끝까지 보이게 돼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공을 보게 돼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공을 끝까지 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공만 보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스텝이 죽어버려요. 그리고 팔만 움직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것도 공 치는 거는 되게 뭐 괜찮을 수 있는데, 보기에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팔만 움직이고 있어. 팔이 내 몸을 이끌고 있죠, 지금. 근데 정상적으로 쳤을 때는 이제 몸이 팔을 이끈다. 자, 무슨 얘기냐? 내가 힘을 딱 잡았을 때 계속 움직이고 있죠. 뛰고 있죠. 상대 맞기 전에 뛰어주셔야. 예, 그리고 마무리 스윙 딱 정확하게 해준다는 거. 이렇게. 근데 이제 쇼트를 해도 사람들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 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제가 탁구 20년 가르치면서 느낀 게 뭐냐면, 테이블 2.74m거든요. 이게 정말 과학적으로 만들어졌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쳐도 공이 들어가고, 자, 이게 몸으로 움직이면서 쳐도 공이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 진짜 테이블 정말 길이가 만약에 3m 됐으면은 이거는 어려울 거예요. 이렇게 쳐지는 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쇼트 되실 때 다시 이제 한번 커트 할 때, 커트. 쇼트 먼저 설명드릴게요. 쇼트 할 때도 하나, 둘, 하나. 자, 잠깐 있죠. 우리가 준비를 한답시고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제 생각은 자연스럽게 준비가 뛰면서 자연스럽게 준비가 된다. 그러면서 힘을 계속 잡고 있는다는 거. 힘을 빼면 계속 공한테 <laughs> 달려들게 됩니다. 몸에 힘을 빼버리면은, 그리고 공만 보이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요. 공이 랠리가 이제 리시브 하는 사람은 항상 상대방을 먼저 보고 계시고요. 서브 넣으면 상대가 치기 전에 뭔가 리듬을 주시면서 왼발의 힘, 오른발 같이 계속 움직일 수 있게 왼발, 오른발 하면서 골반은 같이 쓰면서, 골반은 항상 같이 써주셔야 돼요. 하나, 둘, 두 번 뛰어볼게요. 다시. 그래서 커트 하실 때, 서브 한번. 커트 하실 때 쳐놓고 이렇게 내공 보고 힘 풀지 마시고, 그러면은 백드라이브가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요. 박자가. 근데 이거보다는 힘을 잡고 계시면 계속 내가 거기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그러면은 상대방을 보면서 치시면 공이 한참 길게 보인다라는 거죠. 공을 내 눈앞에 있는 공만 보고 치시려고 하지 마시고 멀리 보시면서 상대방 움직임에 내가 맞춰줄 수 있으면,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바운드랑, 상대방 라켓 스윙 두 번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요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공 끝까지 보기 위해서는 이게 첫 번째고요. 맞기 전부터 상대방하고 라켓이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바운드. 바운드랑 내 쿠션이 맞았을 때 이렇게 다시 두 번 뛰어볼게요. 하나, 이렇게 쿠션이 맞았을 때 공이 훨씬 더 내가 잡아치는데 편할 수 있다. 근데 이게 그냥 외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치시는 것보다 발은 붙여놓고 팔만 움직이시는 것보다 항상 몸 중심을 이용해서 몸을 상체가 하체를 눌러주니까 엉덩이를 누르니까 앞꿈치에서 힘을 받아서 공을 칠 수 있게 누르는 힘을 항상 쓴다. 자, 누르는 힘으로, 자, 이거는 누르는 힘이고요. 이거는 트는 힘이에요. 자, 허리 틀지 마시고 엉덩이 눌러가지고 이렇게 골반 높이를 계속 맞추시면서 치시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탁구 골반 균형 맞으면서 건강하게 탁구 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신년 맞이해가지고 <laughs> 영상 하나 올렸는데요. 감사드리고 <laughs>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